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이 셀비온에 대해서 드디어 이 돌다리를 두드리는 자리에 오게 됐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셀비온에 대해서는 또 너무 친숙한 종목이지 않습니까? 자, 이미 언제였어요? 저 요게 오늘이 그 당시 날짜로 해가지고 찍혀 있는데 삼월 십삼일자였어요. 보면은 이 가격대, 이 전략만 보셔도 아시겠죠? 자, 이 십삼일자 이 목요일이고요. 어, 시초가부터 해가지고 일단 목표 주가 만 구천오백 원을 걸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터치가 나왔어요. 터치가 나오고 빠르게 먹고 나옵시다 라고 해가지고 수익 구간이 고가까지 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 벌어졌기 때문에 어, 눌린 구간에서 가장 베스트는 십사 퍼센트 그리고 십 퍼센트 이상대는 가격대를 다 먹으실 수 있으셨겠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사인을 드리면서 왜 당일에 이 사십 분 만에 수익 실현을 여기서밖에 안 먹었는가. 자, 지금자에서 지내보면은 다음날 그래서 이거 이만 천 원까지 갔는데 이만 천 원까지 먹으면 안 되나요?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원칙을 해치는 매매를 하면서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 지금까지 우리가 셀비온을 지켜봤을 때 지금 제가 가격대를 잡아드렸던 라인이 이렇게 어떻게 된다? 윗꼬리를 달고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수익 실현을 하고 챙겨보는 거고 이 차 타점 공략은 돌파 이후에 지지를 확인을 했을 때 들어가자라고 설명을 누차 드려왔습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다음날 올라가도 이 돌파에 대해서도 제가 예측을 그 당시 수익 실현하고 십삼 일자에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세 번이나 두드렸을 때는 돌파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해 보인다. 그래서 네 번째 시도에서는 돌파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음날 바로 돌파 가능성 네 번째 만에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돌파를 한다고 무조건 중요한 건 아니다. 재접근은 돌파 이후에 지지를 확인을 했을 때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예요? 지지를 잡아가는 움직임이 나오죠. 계속 어, 머리 구간을 찍었다가 떨어졌던 이 가격대가 얼마예요? 만 구천팔백 원대라는 거예요. 자, 이 만 구천팔백 원대에서 이 지지가 일단은 한 차례 음봉 캔들이 나왔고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온다 해도 만 구천팔백 원대 지지 유지되면은 뭡니까? 즉각 이제 반등의 힘이 조금 더 탄력성이 붙으면서 나올 수 있는 자리란 거죠.
자, 지금까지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 머크가 관련된 이 타깃, 셀비온이 지금 하고 있는 이 방사성, 전립선암 방사성 의약품에 대해서 머크가 키트루다에 대해서 임상이 실패를 했는데 머크랑 손을 잘 보니까 잘 가고 있던 애가 주가가 미친 듯이 꼬꾸라져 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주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건 뭡니까? 이 머크발이 생겼었던, 이렇게 같이 협력을 하기로 했던 게 리스크로 오히려 작용을 했었는데 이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 아, 해소가 됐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뭐예요? 이제 좋은 부분이 반영이 되겠죠. 머크사는 뭐예요? 이미 돈이 너무 많다. 머크사의 매출이요, 삼십삼조가 납니다. 그리고 머크랑 손을 잡아가지고 떡상한 국내 주식 대표적으로 뭐 있어요? 알테오젠. 작년에 머크랑 손잡고 결국 미친 폭등 오백 퍼센트 상승 반등 나왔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요런 호재에 대한 반영성을 볼 수가 있는 거다. 그러니까 확실한 지지의 반등만 확인하게 된다면은 우리는 전략적으로 높은 고수익을 그때부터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신고가 매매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반영이 될 수가 있겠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만 구천팔백 원이 주봉상에서도 지지 구간으로 유지가 됩니다. 자, 음봉 캔들인데 이 본 캔들의 몸통 거의 안에서 이제 캔들이 마무리가 되고 반등이 나온다. 일단은 이번 주 동안에 이 지지만 확인을 해도 된다. 다음 주 캔들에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으면은 오히려 지금자에서 바로 말아 올리는 것보다 더 큰 탄력성이 나와줄 수가 있고, 자, 여기에서 한 차례 더 물량이 쌓여있는 구간이 일봉상에서의 이 상장하고 가격이 올랐다가 뺐다가 했던 이 가격대 있죠. 이만 오천구백 원 정도의 물량이 남아있기는 하나 이 수급의 연결성을 따져가지고 우리가 한 삼십 퍼센트를 일부 또 챙기면서 매매를 또 다음 타점 조정을 눌렸다가, 그러니까 사골 매매처럼 샀다 팔고 샀다 팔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지, 여기에 대한 소화가 하기 전에 이 벽을 무리 있게 느끼는 그 세력들의 움직임이 있거든요. 자, 요런 게 포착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대로 홀딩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일단은 저는 시간과 이 수익률 요거를 같이 비교해서 매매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매 타점을 받아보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만 해두신 분들은요, 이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고, 가격 전략 받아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이 채널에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게 좋아요, 구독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항상 이 셀비온과 퓨처캠을 비교를 하세요. 사실 저도 퓨처캠과 비교를 했을 때가 있어요. 언제? 이 머크발 악재가 반영이 될 때 셀비온이 빠지고 퓨처캠이 올랐었거든요. 이때는 비교를 한 게 맞죠. 왜냐? 수급의 이동이 극명했으니까. 근데 거기에 대한 부분이 탈피가 되고 이제 거의 동행하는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분명히 얘네가 갈려야 되는 분명한 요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은 이걸 갈라치기 해가지고 볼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일단은 좋은 의미니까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자, 이미 제가 한번 이 퓨처캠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놨어요. 자, 어제자에 찍은 퓨처캠 모두가 속고 있었다. 이번 삼상 발표 기대되네요. 대표 오피셜 공지 떴다. 저 요 영상 있죠. 자, 요 영상도 검색해서 찾아보셔도 되고 여기 채널에 들어오셔서 동영상 누르셔서 최신순 해가지고 퓨처캠을 찾아서 봐주셔도 돼요. 자, 여기에 정리된 내용이 조금 더 상세하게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셀비온과 퓨처캠이 가진 어, 얘네의 장점이 따로 극명하게 있다는 거고, 그 부분의 부각을 받기 위해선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고 그 이후에 결과 발표가 특별하게 타격을 줄 수 있는 발표가 나올 때가 그때가 이제 갈라치기를 들어갈 때고, 일단은 셀비온의 장점은 오르 결과가 플루빅토보다 좋았다라는 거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여기에다가 덧붙여가지고 얘는 퓨처캠보다 임상을 대상으로 진행한 사람들의 숫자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퓨처캠은 더 적었어요. 하지만 퓨처캠은 오르를 따지는 이 방식이 셀비온이 그걸 측정한 방식과 퓨처캠이 측정한 방식이 또 다릅니다. 근데 퓨처캠이 장점을 가질 수 있는 거는 그 방식은 실제 환자의 이 차이 있죠. 갭. 그거를 줄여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방식을 다르게 하는 거에 따라서 오르가 다르게 나와요. 일단 퓨처캠은 오르로만 따지면은 이 해당 방식을 사용해서 셀비온보다 낮겠죠. 그러니까 오르 발표는 나오지가 않은 거예요. 아직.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까지는 내가 내부자가 아니어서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우선 갈라치기 하지 마시고 자리를 더 잘 잡은 애들 가지고 일단 매매를 해보시면서 조금 더 이게 갈라치기 현상이 나타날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 타깃을 제대로 갈아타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 자, 요런 움직임은 저도 계속해서 포착을 하고 확인할 거니까 여러분들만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은 전 당연히 이 채널을 위해서 아, 많은 분들이 또 원하시구나 하면서 열심히 찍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영상 보실 때마다 귀찮으시더라도 어, 나 저번에 좋아요 했는데 그래서 이번 영상 또 처음 보면은 또 좋아요 해주세요. 영상 올라올 때마다 빠짐없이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저도 여러분들 위해서 더 열심히 찍고 더 많이 퍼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겠죠.
우리 이렇게 같이 좀 상생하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정리를 도와드리자면은 이 해당 자리에서 결국 눌림목, 눌림목 지지를 확인하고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시세를 확인할 거고, 자, 일 차적인 매물벽에서 좀 단기간에 소화되려는 세력의 낌새가 포착이 된다 하면은 또 샀다 팔았다 조정을 기다려서 다시 사서 수익 내는 구간으로 할 거고, 이런 시그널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신고가 돌파 힘이 나왔고 지금까지 뚫어냈지 못했던 힘이 강하게 더 작용하는구나 해서 홀딩에서 또 주가 어, 쭉 이어지는 고점까지 같이 매도를 할 거다. 근데 이런 것들은 장중에도 계속 분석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드려서 이 텀을, 어, 좀 더 좁히기 위해서 번호를 알려드렸고, 번호를 남겨주신 분들께 이제 문자로 어, 사인이 나갈 수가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이라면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 그리고 미리미리 남겨주셔야지 정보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후에 퓨처캠이랑 갈라치기가 필요할 때 그런 정보들 있으면은 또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간략하게 정리 요약 도와드릴 거고, 이런 사인 뜰 때마다 또 영상 업로드 되는 것 보면은 해당 내용 상세하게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문자 모두 다 잘 알차게 활용을 하시면은 가장 베스트입니다. 제가 진짜 떴다 하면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이 있거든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 여러분은 몇 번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일 번 이 바닥에서 사서 육 번까지 먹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일 번은 아닙니다. 왜? 이때 올라갈지 이게 더 땅굴을 파고 내려갈지 누가 알아요? 거래량도 붙지 않았고 이 일 번 바닥인지 아닌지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자, 이 번 시세 올라왔다라고 칠게요. 저는 이 시그널을요, 중요한 첫 시세가 터진 자리라고 봐요. 거래량이 갑자기 붙어주면서 시세가 들어 올려줬으니까. 근데 이번 자리에서 사는 거는 여러분들의 투자 기회를 날려버린 거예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 횡보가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횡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빠지게 되는 이 시세가 나왔다가 끝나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돌다리를 두드린다라는 느낌으로 이 번은 첫 시세만 확인하는 걸로 작용을 하고 삼 번과 오 번에서 매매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삼 번과 오 번을 별표 자리, 첫 번째 별표 자리, 두 번째 별표 자리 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리고 육 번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여기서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시는데요. 저는 오히려 더 올라가는 거 욕심내기보다 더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육 번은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예시로도 다 보여드리긴 할 건데, 자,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어때요? 이만큼의 투자 기간. 이 투자 기간 동안 별표 자리만 본다면 여러분들은 이 소중한 현금이 묶여있는 이 기간 동안 있잖아요. 또 별표 자리에 들어가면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번, 오 번 이 제가 알려드리는 별표 자리에서만 사면 어떤 식이 벌어지게 되냐. 자, 첫 번째 별에서 사고 여기서 삼십 퍼센트 갖다 쳐요. 자, 여기서 또 삼십 퍼센트 갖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요 첫 번째 별표 기간에서 이때 매도를 안 하고 그대로 들고 갔을 때 육십 퍼센트가 올라간다라고 친다면은 중간에 요 올라온 자리 있죠. 이때도 별표 자리로 삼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기간에 돈을 투입을 했을 때 육십 퍼센트만 먹고 말 것이냐, 요 기회를 잘 활용해서 구십 퍼센트를 더 먹을 것이냐. 같은 기간에 요게 한 번 매매했을 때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럼 한 번 매매했을 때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 차이가 생긴다라고 했을 때 두 번, 세 번, 네 번 쭉쭉쭉쭉 이어갈수록 이 범주는 열 번만 반복해도 삼백 퍼센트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첫 단추부터 여러분들이 잘 끼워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들보다 수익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발견하면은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일월 십삼일자에 내일 에스케이씨가 떡락하고 필옵틱스에게 칼자루가 쥐어져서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다. 필옵틱스 확인되시고요. 이만 사천 원대 제가 제시를 도와드렸죠. 이 라인이 어디냐면은 일월 십삼일자 요 캔들 확인되세요? 이만 사천사백 원에 일월 십삼일자 월요일. 자, 이 자리를 제가 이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차트에서 어떤 자리랑 공통적으로 들어가는지 보시면 되냐면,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일 번 자리가 요런 거겠죠. 바닥에서. 자, 이거는 과거형으로 돌아갔을 때고 이만큼을 딱 잘라놓고 본다면은 계속 하락 추세여서 여러분들이 못 느끼셨을 거예요. 그럼 언제부터다? 시세가 들어오면서 만들어줬던 첫 파동, 이때부터 시세 확인이 들어가는 거고 그 자리 동일하죠, 차트 패턴. 그리고 한번 어떻게 돼요? 횡보를 하다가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요 자리에서 지지를 거치고 반등이 나와줘요. 자, 본격 반등 시그널은 언제냐면 요 고점에 뚫어냈던 요 자리부터 거래량이 실리면서 뚫어내줬던 이 자리가 며칠짜리냐. 지금 보시면은 일월 팔일이에요. 그리고 구일에 상승 이후에 눌림목 주어주죠. 눌림목의 지지를 확실하게 확인하니까 십삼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린 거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별표 타점에 요때 발생이 되고 맥점으로는 조금이라도 확인하는데 확실하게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구간에 타점이 제시가 들어간 거다. 그래서 첫 파동 먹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횡보 눌림을 겪다가 두 번째 별표 뜨고 슈팅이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가 육 번이잖아요. 육 번을 더 찍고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이렇게 빠져버리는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로 들어갔을 때 아까 도식화했던 것들을 접목을 시켜보면은 이 자리가 눈에 보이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별표 두 개 중에 둘 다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일 번 별표를 먼저 확인한 사람은 어떻게 수익 범위가 훨씬 커진다. 지금 보면은 이 가격이 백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백이십 퍼센트나 먹을 수 있는 타이밍 주어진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한화오션, 한화오션 제가 이렇게 또 일월 십삼일자 촬영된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디데이 칠 역대급 폭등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국내 삼 위 기업이 일 위로 껑충 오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날이 여기 한화오션 사만 천 원대였죠. 그러고 나서 자, 한화오션 똑같이 어디예요? 시세, 첫 시세 갑자기 크게 들어오면서 시세 올라갔다. 자, 이게 몇 번? 일 번과 이 번 자리였죠. 자, 이 번 자리에서 들어가면 왜 안 된다? 이 횡보가요, 십일월부터 언제까지 이어졌어요? 십이월까지. 그럼 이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고생하실 수 있죠. 두 달이면 충분히 다른 종목 매매에서 수익 더 쌓을 수 있는 자리인데, 자, 확인되시죠? 실전 매매에서 투입됐을 때 제가 수차례 겪어보고 별표 자리를 찾은 거다. 자, 보세요. 그래서 별표 자리가 언제예요? 시세 다시 들어오면서 이전에 고점을 뚫어냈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의 우리가 추세 라인을 확인을 하고 십삼 일자 보시면은 딱 요렇게 어떻게 또 눌림 주는, 눌림 주는 자리에서 돌파 확실하게 확인하고 이 자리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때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부터 해서 또 쭉 주가가 쭉 올라가가지고 상승 파동 나오면서 이만큼만 해도 팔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바닥을 다진 기간이 기니까 상승 파동도 한 번에 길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한화오션이 또 이 가격을 더 크게 이탈하지 않고 횡보해주면서 turnaround 시그널이, 이 별표 시그널이 뜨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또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별표 자리를 발견하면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께 무료로 발송이 되고 있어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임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게 되는데 보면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동일하게 번호 발송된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어떻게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따로따로 나가게 됩니다. 일월 십오일자 장 전에 발송이 됐고, 자, 필옵틱스 어떻게 시초가 이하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매수 가능합니다. 매수 범위를요, 한 가격만 짚어드리면은 다들 이거를 매수를 하기가 힘드세요. 그래서 범위를 정해드리고 그때그때마다 가능한 범주를 잡아드려요. 그리고 매수가 가능한 이유, 첫 거래량 수반 이유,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이게 뭐예요? 첫 번째 별표가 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시장 보조 시장, 유리기판 테마 새롭고 올해 한 상용화 기대감까지 잔존한다. 이유, 시장 이유까지 봐드리는 거고 큰 파동 한번 시작할 걸로 보인다. 가격 범주 넓게 드린 만큼 큰 시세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타점에 부합하는 기술적인 자리도 중요하게 보지만, 자, 이 시장에서 빠르게 급등이 터질 수 있는 재료인지 재료 확인하고요. 자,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재무도 같이 확인을 해요. 이걸 다 확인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쉽게 쉽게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가격 공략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매수 사인 나갈 때 알려드리죠. 만약에 추매가 필요한다거나 비중을 더 실을 만큼 좋은 종목이다 하면은 이 차 매수 사인도 나갑니다. 그리고 매도도요, 분할로 진행을 하는지 한 방에 매도를 진행하는지 다 꼼꼼하게 잡아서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걱정 고민하시고 찾아보고 그런 어려움 없이 한 방에 구독자임만 인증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고 여러분들은 또 수익 내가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뭐라고 문자 보내주신댔죠? 구독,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써주시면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아시겠죠? 이런 자리 놓치시면 안 돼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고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